뜻이 아니고 뭐지? 그 붙여놔야겠다. 포스터 같은 거, 아, 여기 있네.
제가 준비한 거 이상으로 출연진들이 너무 많은 것을 만들어주셨고 함께 해줬어요. 저도 종종 눈물이 나가지고 좀 무용 장르가 접하기 어려운 게 맞는데 다양한 개성과 다양한 모습을 또 무대를 통해서 관객분들 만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어.
가지고
이거 나오고. 해 떴어. 밝아졌어요. 아, 다리 후들거려.
아, 이쁘다.
진짜 크죠?
어, 이거 내가
우와, 진짜 예쁜데요?
더 이중이다. 저 위에 또 있다. 이거 봐라.
우와.
이 성우지 첫 번째.
네.
어, 첫 번째.
근데 이거 진짜 뚜렷하다.
어, 진짜 나오나.
나와요.
어, 대박. 아, 쌍무지개.
사람들 다 구경한다고 천천히 가는 거 아니야?
추워요. 겨울이야 이제. 이거 그 드레싱인데.
발사믹.
어, 맞아요. 발사믹. 아, 이거 potato고. 마약 피자. 마약 피자, potato, 불고기.
아, 그거.
요새 맨날 유튜브 보니까 이거 보니까 그만큼 숙여야 되나? 못하는데. 안 해도 되나?
아빠 1m 앞으로 와. 오. 아이고야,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오, 오.
아빠보다 낫다 봐라. 봤나?
어.
이거 봐, 이거 봐.
봤나?
봤어, 봤어.
오!
오, 잘 치네.
아, 재밌다. 그래도 기름 맞게 가잖아.
그래.
세다, 세.
아니, 니 잘 치니까.
네 개.
야, 그게 말이다. 어이구, 내가 치사반스다 아주.
어? 여기 돼.
치야 돼. 뭐, 여기서도 돼.
아, 추워.
오늘도 아무도 없구나.
하고 가봐. 빼빼로 피자 느낌도 없었어, 진짜.
약간 근데 진짜 쌀국수 느낌 나는데요?
한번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일일이 다 그리신다는 게 너무 귀엽다.
그니까. 날씨 너무 좋다.
괜찮아, 이건 안 싫어.
이거 봐요. 뭔가 좀 멋있지 않아요?
오.
왜 저래?
대서양 속에 있어.
아, 내 쓰레빠 좀 부끄럽다.
선조 출연해줄게. 검은색.
우와, 겁나 예쁘다. 귀여워. 약간 진짜 짱구같이 생겼는데. 어?
대곡에.
거기까지 갔다 왔다고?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갔거든.
먼 길 온 친구네. 잘 먹을게.
고생하렴.
그래. 조심히 가.
아,
바이. 어? <laughs>
어. 아, 그렇나. 해야 안 되겠나 싶은데 애들 수능 치고 나면 또.
아, 너무 피곤한데요. 진짜 오늘 좀만 더 잘까 고민 엄청 많이 했어. 아, 너무 피곤, 너무 춥고. 배고파.
됐어, 됐어.
너네 모델하우스 혹시 돈이 좀 없나?
어?
비싼 거 좀 안 쓰고.
이거 말고 밥 먹으러 가는데.
어, 진짜 놀러 가라고 만드는 날씨네.
<laughs> 귀여워. 자, 이제 들어가 보자. 길 놔두고 지금.
일을 개척해가는 중.
<laughs> 길 놔두고 잔디 밟고.
약간 이거 소리 좋다. 사진 잘 나오는 방법.
좋아.
얘 좀 약간 노릇노릇? 얘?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얘 괜찮아?
어, 얘 괜찮아. 어, 어.
걔가 파가 많아.
포인트 없는 카페 딱 포인트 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요거. 약간 솔직히 건물만 봤을 땐 딱히.
이게 포인트네.
이게 진짜 포인트다. 귀여워.
어머머머.
하고
잔망, 잔망.
어디야?
잔망.
What's 나 in 나영스백.
오, 셀카를 건졌다.
잘 나온다.
셀카를 건졌다. <laughs> 야, 니네 다 잘한다. 유튜버 해라. <laughs> 맛있어.
뭐 먹는지 알겠다. <laughs> 개쩐다.
맛있어. 아,
음료수 잠깐만 여기 놔둘게요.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조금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요거는 이름 뭐지?
대파빵.
<laughs> 대파 머식이었는데.
로제 대파?
이거는 에그 아니 옥수수 스콘.
대파. 스콘. 옥수수 스콘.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칼 이거 누가 만들었나 이거. 오늘 컨셉이 가죽이라 가지고
<laughs> 거친,
<laughs> 아, 약간 센 여자, 센 여자.
좀 거칠게.
거친 여자.
현실.
아, 잘라주는 남자 만나면 돼.
그치.
응, 응.
잘라주는 남자 연락 주세요.
잘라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연락 주세요. <laughs>
나는 빵을 아작내기 때문에.
아, 장내는 여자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
응.
<laughs> 정말.
<laughs>
야, 대파빵 가리면 어떡해.
미안해.
<laughs>
마늘빵 맞나?
마늘빵에 로제.
음.
밥 같아, 밥.
응.
밥 먹는 느낌.
어, 어. 약간 식사 중.
<laughs>
<laughs> 색깔 다 달라. 그렇지.
와우.
취향 확 다른 거 보이시나요?
Silver, rose gold.
Space gray. <laughs> 나영이 애교 부리고 있어.
이거 해줘, 같이. 아까
알겠어.
귀여워.
<laughs>
<laughs>
Twerking 해줘?
그거는.
구독자 떡상인데?
<laughs>
<laughs>
내적 twerking.
이거 좀,
니는 가방 자체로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도 신발
고장난 지갑.
똑딱이가 안 닫혀요.
똑딱이가 고장난 지갑. 내 귀여운 에어팟 케이스.
아, 졸라 귀여워. 나는 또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거. Only 곰.
귀여워.
향수.
공병에?
공병에 향수. 틴트.
틴트 맞아?
샘플.
근데 샘플 너무 귀엽다. 빨리 What's in my bag 하라고.
왜?
아, 이제
<laughs>
끝났어.
끝났음. 등기 없어.
<laughs>
<laughs> 등기 없어.
자, 바로 이어서.
이거 그거 했어요? 발색.
아, 지금 보여주자. 아, 이거. 아, 유튜버 되려면 멀었다.
처음부터 일단 이거 뭐지? 이거 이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자, 이거 몇 호냐면 202.
오, 진짜 맑은 애들. 어. 인생 쉽게 살고 싶어요. 방법 없을까요?
탈건하세요.
탈건이 답입니다.
탈건한다고 뭐 하는데 탈건하고? 알바해? 카페에서? 그것도 이게 돼야 하지. 아니지. 마스크 끼고 하면 되잖아. <laughs> 연락 주세요.
진짜 사투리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투리 안 쓰는데요. <laughs> 오. 진짜 예쁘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 못 듣겠지? 예뻐요. 햇살이 도와줘 버리네? 바지 터지고 그래.
아니, 난 남대구를 찍고 싶어. 나 양보해주고 싶은데 다 가노. 아, 더워.